한국 경제 성장률, 왜 자꾸 떨어질까요? 최근 발표된 전망에 따르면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또다시 낮아질 거라고 합니다. 세계은행과 OECD는 2025년 성장률을 1%대로 전망했는데요. 왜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수출 부진입니다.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높죠. 하지만 최근 반도체 경기 회복이 더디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글로벌 경기 둔화가 겹치면서 수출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수 위축입니다. 물가 상승과 금리 부담 때문에 소비가 줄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매출도 회복이 더디죠. 정부는 추경 예산 확대, 세금 감면, 청년 일자리 확대 같은 정책으로 내수와 고용을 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일시적인 재정 확대로는 구조적인 저성장을 해결하기 어렵다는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낮다는 건 기업들의 투자와 고용이 줄어들 수 있고 실질 소득이나 체감 경기도 악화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청년층의 취업난이나 자산시장 침체로 이어질 수도 있죠. 성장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움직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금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합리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